어서와. 승부사 낚시터는 처음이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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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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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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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바위처럼 믿음직한 그 사나이, 거짓없는 너털 웃음 매력 있어. 폭풍처럼 다가오는 그 사나이.
드디어 승부사님의 낚시터에 초대받았습니다. <laughs> 엄청 부럽죠. 아, 감독님께서 낚시터에 저를 초대해 주셨는데 모르겠어요. 저 낚시 처음이라 오늘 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승부사 낚시터에서 재밌게 감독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혹시 여기가 승부사 낚시터 맞습니까?
끝까지 안 쳐다보면 어떻게 돼? 아닙니다.
차영웅 낚시터인가요?
많이 <laughs> 아니에요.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 가세요. <laughs>
승부사 낚시터 맞습니까?
아, <laughs> 맞습니다. 아이고 왜? <laughs> 예.
<laughs> 감독님, 아우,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언제 오셨어요?
예, 앉으시죠. 좀 전에 왔어요.
아, 예.
이제 좀 전에 낚싯대 피고.
낚시한다고 복장, 낚시복 입고 왔는데.
이게 어디 나 만화 캐릭터에서 봤어요, 이 복장.
감독님 평상시 이렇게 낚시하세요? 그냥?
예, 저는 뭐, 저 슬리퍼 신고 반바지 입고 뭐 나시 입고 막 그렇게 하는데, 예.
아니, 원래 막 잘하시는 분들 보니까 막 이런 막 조끼 같은 것도 입고 막 선글라스 끼고 막 하시던데.
아, 그 낚시 그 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아, 그래요?
<laughs>
네. 여기는 뭐가 잡혀요?
붕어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제가 얼굴 본 게 몇 마리 안 돼서, 예, 블루길이 제일 많아요, 블루길이.
네. 아, 오늘 그러면은 좀 잡히면은 그거 가지고 뭐 해먹나요? 아니면은
아니, 일단은 잡힐 일이 없고. <laughs> 저는 그냥 낚시를 좋아하는 거지 막 고기를 막 잡아서 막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아니고, 그냥 저는 이렇게 물가에 나와서 이 자체가 너무 좋아요.
낚시 왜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냥 이렇게 탁 편안하게.
예, 예.
지금 이렇게 인터뷰 하시면서도 계속 눈을 응시하고 계시는 거죠?
예, 혹시 모르니까 안 오지만 이 낚시인들이 늘 찌를 응시를 해야 돼요.
네.
진짜 안 잡히긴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MC님이 오셨으니까 좀 운이 좀 좋으면 잡힐 수도 있어요.
아, 네. 아니, 큰일이네. 지금 도움이 돼야 되는데. 뭐, 시키실 거 있으면 제가 좀 할게요.
아니요, 가만히 앉아 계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진짜 할 게 없어요. 낚시터 오면 저는 이게 진짜 좋은 게 던져놓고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고 또 주변 경치도 보고 그러면서 다시 또 제 개인적으로 또 리셋도 하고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도 예전에 좀 한 번씩 따라가 보긴 했는데, 아직은 뭐가 재밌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냥 가서 뭐 과자 먹고 컵라면 끓여 먹고 뭐 이런 게 맛있었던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예, 예. 이따 제가 라면 한번 끓여드릴게요.
아, 진짜요?
예, 예. 제가 준비해 왔어요. 차상현의 라면 먹고 갈래. <laughs>
1년 동안 할 수 있다면 난 1년 키우기, 낚시 1년 하기.
낚시.
감독님이 요즘에 난을 좀 좋아하시길래 난한테 넘어간 줄 알았는데.
예, 예. 아니, 나는 누구한테 물 주라 그러면 돼요. 근데 낚시는 제가 해야 되니까. <laughs>
만약에 누가 같이 와도 이렇게 막 건드리고 이런 거 안 되는 거죠? 직접 다 하셔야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예. 그거는 제가 잡는 게 아니잖아. 남이 잡는 거지.
아, 그렇죠.
예.
언제 처음 하신 거예요?
제가 고향이 울산인데 그 울산에 그 태화강이 있어요.
네. 강, 네.
강이랑 방어진 쪽에 이제 바다랑 그 근교에 바다가 다 있어요. 그래서 민물을 이제 먼저 시작을 했죠.
누가 알려준 거예요, 그거 어떻게?
그냥 자연스럽게 했어요. 그 옛날에 낚시방 가서 100원을 주면 찌랑 똥돌이랑 바늘까지 다 연결돼 있는 줄만 되어 있는 그게 있었어.
친구들하고 아니면?
그러면 예, 대나무밭에 몰래 들어가서 대나무 하나 이렇게 꺾어다가 거기에다가 이제 줄 맞춰서 달아서 그냥 그걸로 이제 해서 이제 잡고, 지렁이는 옛날에는 막 너무 밭이잖아요.
아주 간단한 거? 해가지고.
거기 가서 소똥 막 뒤져서 지렁이 캐가지고 막 그렇게 잡아서 하면은 그때는 뭐 고기가 어자원이 엄청 풍부해서 그냥 꽝 치는 날은 거의 없었어요.
그렇죠, 다 있죠, 뭐. 거의.
아, 엄마한테도 많이 혼났어요.
왜 낚시한다고?
낚시만 하는 게 아니라 반도라고 그 왜 그물처럼 생긴 거 짝대기 두 개 이렇게 있고, 예, 훌쳐서 가는 거, 그것도 동네 미꾸라지 잡아서 갈 거라고.
네. 아, 이렇게 올리는 거? 네.
그 미꾸라지 잡으면 어떻게 해요? 옷 다 버리고 신발 다 버려야 되잖아요.
그쵸.
많이 혼났어요 그때.
아.
그래도 좋은데 어떻게.
제일 큰 거 잡아온 게 붕어? 몇 자, 몇 자?
예, 붕어 41.
4자.
예, 4자 잡아봤어요. 그거 진짜 잡기 힘들거든요. 정말 정말 잡기 힘들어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붕어.
한 마리 딱 잡아봤어요.
그때 언제신 거예요?
그게 한 2년 전 충북 쪽에 용원지라고 있어요.
네.
김세진 전 감독님이랑 가서 세진이 형은 꽝 치고 제가 딱 한 마리 잡았어요.
네. 아. 그렇게 잡고 오는 날은 운전하면서 오면서 되게.
그날 제가 밥 사죠.
아.
예.
<laughs> 아니, 그래서 팬분 질문에 이런 게 있었어요. 연봉 1,000만 원 인상, 붕어 5자 잡기. 뭘 선택할 겁니까?
5자.
아, 5자.
예.
저도 그거 하실 것 같았어요.
아, 그래요? <laughs> 연봉은 제가 열심히 노력을 하면 다시 또 올라갈 수도 있는데 붕어 5자는 와, 이건 안 돼요.
<laughs> 그쵸. 평생.
이게 진짜 평생 가도 못 잡고 낚시를 접는 사람이 너무 많이 봐서 5자 잡고 기록에 한번 남기고 싶어요.
아니, 이거는 다른 낚시터랑 좀 다르게 이게 이제 저 해보라고 가져오신 거예요.
아, 이게 여기가 블루길이 많아서 이거 한번 진짜 나눠볼래요?
네. 네.
진짜 혹시 모르니까.
네.
이게 짧은 데인데 지인들 혹시나 오시면 심심하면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지렁이 꽂아서 요렇게 해서 블루길을 잡는데, 진짜 내가 MC님 블루길 잡으면 내가 선물 하나 줄게.
네. 아. 네. 네. 우와, 진짜요?
아, 진짜로. 그러니까 요거 들고 여기 앞에 살짝 들고, 아, 예.
네. 네, 네.
안 일어서도 돼요, 굳이.
아, 네네.
예. <laughs> 아니, 그렇게 안 가까이 안, 얼굴 보이면 붕어 안 온대.
자, 이거는?
그대로 놓으라고요. 예, 지금 화가 난 게 아니에요.
아, 네. 네, 아.
놓으라고, 거기다가. 예, 예, 예.
아, 이렇게요? 아.
손, 요거 손 들고, 들고, 여기다 받치라고, 이렇게.
아, 이건 들고. 아, <laughs> 자세가 리시브 자세인데.
받치라고, 이렇게 됐어.
<laughs> 아, 네네.
이렇게. 다리 벌리고.
<laughs>
그래서 저 찌가 들어가면 채면 돼요.
네. 오.
못 잡으면 라면 없어. 아, 진짜 블루길이 많이 있으면은 금방 오는데 진짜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비가 온다 그래서 물을 좀 많이 뺐어요.
아, 팬분 중에 또 질문하신 게 만약에 팬들 대상으로 감독님이랑 이렇게 낚시를 간다면 어떻게 해보고 싶은지 궁금하다고 질문하신 분 있으시거든요.
예. 네. 아, 그건 제가 한번 생각 한번 해봤었어요.
아, 진짜요?
진짜 한번 기회가 된다면, 예, 20명.
승부사 낚시대회 20명.
예, 20명 해서 낚시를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저도 추억이 되는 거고 그분들도 좋은 추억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 제가 가지고 있는 낚싯대, 그러니까 쓰던 거가 좀 더 의미가 있으니까 그걸 이제 좀 상품으로도 좀 걸고 저희 팀의 코칭 스태프들이나 선수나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 같이 나가면 더 재밌겠다.
그렇죠. 네. 와, 진짜 너무 좋겠네요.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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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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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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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잡혔어! 잡혔어! 오, 우와!
1대 1대 0. 아, 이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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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맞는데?
아, 왜 내 시선을 뺏어가, 왜 내.
죄송해요.
<laughs> 누치.
오, 뭐야, 감독님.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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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놈 방송 안 해.
와.
누치.
드론! 드론!
들어!
드론!
<laughs> 저기서 보면 정신 나간 사람인 줄 알 거야.
드론 해보고 싶으셨어, 감독님.
자연으로 가야지.
자, 안녕.
자. 아, 진짜 고맙네, 저놈. 아, 됐어.
자, 드디어.
이제 난 뭐 낚시 뭐 됐어.
여러분, 역시 낚시인입니다.
남이나 먹지 뭐. <laughs>
솔직히 감독님 이거 오늘 촬영한다고 했을 때 정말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떻게 하지 않는데 걱정 있으셨죠?
예. 걱정은 없었어요.
네.
진짜 기대를 안 하고 있었으니까.
이거는 뭐 감독님 잘해서 잡으신 거죠?
그럼요. 당연하지.
나도 잡고 싶다.
잡히면 그땐 크기야, 크기 이제.
네. 아, 그때부터 크기 싸움이에요.
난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지금.
어우, 지금 갑자기 쩍벌로 바뀌셨네요. 그리고 감독님 거 의자 이렇게 좋으세요.
네, 잡으면 바꿔줄게요, 이제.
아니, 저는 이거 약간 뭐 황토 매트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어?
이거 부채 줄게, 부채.
아이템이 막 나오네.
부채. 우리 작은 아버지께서 직접 적으셔서 선물해 주신 부채.
와. 감독님, 뭐 판소리 같은 거 좋아하세요?
뭐 심도 깊게 들어보진 않았는데 갑자기 왜 판소리?
아니, 이게 있으니까 제가 또 한 소절 좀 들려드릴까 해서.
아, 진짜로?
네, 잘 하지는 못해요, 근데.
진짜 한번 해봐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사철가 짧게 하겠습니다.
예.
감독님이 그거 해주셔야 돼요. 얼씨구 이런 거 해주셔야 돼요.
예.
이산. 이산 저산
얼쑤?
꽃이 피면 산림 풍경 너른들 만자천홍 그림평 앵가전무 좋은 풍류.
헛!
<laughs> 아니, 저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게 목이 안 풀려가지고 못하겠네요.
잘하시는데?
네. 아니, 감독님 도시어부 만약에 거기 갔어요. 나갔는데 2인 1조로 짝이 돼야 된다고 하면 누구랑 짝해보고 싶으세요?
예. 예. 저요?
네.
이덕화 선생님. 제가 다니던 낚시터에 가면 선생님 사진 몇 개 있어요.
네. 오.
정말 좋아하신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바다 낚시도 있는데 민물을 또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저는 그냥 이 민물 자체가 좋은 것 같아요. 특히 밤에 야광찌 있잖아요. 이렇게 딱 해놓으면 정말 이렇게 여기가 되게 고요한데 갑자기 거기서 찌가 쫙 이렇게 올라오면, 아, 그때 그 희열은, 저는 이제 낚시를 하면서 좀 배운 건데, 요즘에 사람들이 되게 급하고 막 그렇잖아요.
네. 그쵸, 여유가 없죠.
이게 낚시는 좀 기다릴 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기다리다 보면 꽝 칠 때도 있지만 또 운이 좋은 날은 뭐 많은 물고기를 잡을 수도 있고, 그런 거에서 오는 약간의 쾌감?
그럼 가장 큰 쾌감은 낚시하면서 어떨 때가 있으세요?
진짜 포기하고 있는데 날씨도 안 좋아요.
네.
비도 막 오고 막 바람 불고, 아, 오늘은 낚시 죽어도 안 되겠다 하는데 진짜 갑자기 느닷없이 입질이 한번 빡 들어올 때가 있어요.
아.
근데 그걸 딱 건졌는데 월척급 이상이야. 아, 정말 좋아요.
아! 1대1. <laughs> 저 잡았어요, 감독님. 네? 히트 쳤는데?
여러분 낚시터 가면 꼭 이런 분들이 있어요. <laughs>
용왕님, 저도 한 마리 주시옵소서. 오. 이것도 이제 되게 부드럽게.
겉멋이죠, 겉멋.
감독님, 진짜로 나중에 은퇴하시고 낚시터 하시고 싶은 생각 있으세요?
네, 기회만 된다면 하고 싶죠.
와, 그냥 빈말이 아니셨네요.
네, 좋잖아요.
오.
이왕 할 거면 다른 낚시터보다 좀 더 잘 해보고 싶고, 가족들이 다 같이 와서 놀 수 있는 공간들, 음식도 해 먹을 수 있고 잠도 하루 자고 하면서 이제 낚시까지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요즘 그렇게 돼 있는 데가 많이 있긴 있어요.
아, 프로그램으로 이제. 오.
근데 이제 조금 몇 가지들이 좀 불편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까지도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낚시터를 만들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데 모르죠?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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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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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뭐 잡았어, 뭐 잡았어, 뭐 잡았어, 뭐 잡았어, 진짜 잡았어.
더블 히트!
누치입니다. 아까 그놈 아닙니다.
우와. 우와, 이거 제발.
뭐.
아, 이거
<laughs>
해봐야죠, 이거.
아, 창피하게. 잠깐만.
아, 그래도. 오, 3자, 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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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
20, 요걸, 26.
26. 와. 승부사님, 26cm!
들어!
들어! 저기 있어요, 저기.
들어! 아싸! 들어! 아싸!
야, 너 어디가? 자, 감독님, 마술인데요. 마술인데요.
좋았어. 뭐 라이브야. 저녁에 낚시나 하지.
아.
진짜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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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진짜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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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오! 오! 오!
근데 이 상황에서도 찌 보는 거 봐봐요. 얼마나 고수야.
와. 아니, 근데 방금같이 올라오다 빠진 거는 그냥 원래 카운트 치는 거예요, 원래.
<laughs> 2.5대 0.
아니, 저 궁금해서.
예. 제가 손만 봤잖아요.
아. 근데 아까 딱 고기 빠지니까 약간 정색하시던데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늘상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어차피 보내줄 거였으니까.
갑자기 몸이 굳으셨어요.
아니.
<laughs> 예.
<laughs> 그래도 이왕이면 내가 한번 보고 하면 더 좋았죠.
네. 그쵸. 민물낚시 경력 35년. 그렇다면 라면 경력 역시 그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나만의 레시피를 찾아라. 전설의 레시피 차상현 전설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나만의 레시피.
아니요, 없어요.
<laughs> 어?
<laughs> 그냥 끓이면 돼요. 예.
진짜 내가 라면만큼은 잘 끓일 수 있다.
예.
자, 오늘 어떻게 됩니까? 라면 이름?
쉬운 라면.
아, 시읒 라면.
예.
네.
불을 켜고요.
네, 불을 킵니다.
<laughs> 몇 개 드실 거예요?
네, 가장 중요한 길이죠. 일봉 먹습니다, 원래.
1봉?
네.
그러면 1봉씩.
여기 근데 스태프들도 또 한 짝씩 해야 되니까.
아, 그래요?
네.
3봉.
3봉.
아, 4봉 해야, 4봉?
4봉 해야 될 것 같은데요.
4봉 합시다.
네, 네.
예, 4봉.
자, 일단 물은, 네.
물 3개 부어야 될 것 같네요. 4개 끓일 거면.
아. 요리 잘하시는, 와, 이거 보세요. 이런 분리수거 바로 하시기 위해서 또 이렇게 잡았습니다.
일단 기다려야 되는데, 물 끓을 때까지.
네, 감독님 뭐 준비하신 걸 좀 알려주세요. 뭘 또 가져오셨어요?
아, 일단 뭐 밥 조금이랑 김치는 꼭 있어야 되니까 계란은 하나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계란 2개 가져왔고요.
네. 아, 김치. 네. 저는 이걸로 이제 딱 갖고 왔길래, 아, 이거는 감독님만의 레시피.
예.
여기 안에 뭐 트러플 오일이 들어간다거나, <laughs> 뭐 이제 고급 재료가 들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자체가.
아니야, 아니야. 자꾸 살 붙이지 마, 살 붙이지 마. <laughs> 그냥 계란입니다. 아, 드디어 한쪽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아, 물이 올라옵니다. 네.
자, 저는 스프를 먼저 넣어요. 그러니까 4개를 먹을 거기 때문에 스프를 먼저 넣을게요.
자, 차상현 레시피 1번, 스프.
예.
스프 중에서, 스프. 후레이크랑 같이 동시에 들어갑니다. 이거 기술 어려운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거.
스프 3개만 넣어도 돼요.
스프는 3개만 넣으신다고 합니다.
예. 됐습니다. 4개만 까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차상현 라면 먹고 갈래?
자, 이제 면 들어갑니다. 자, 차상현의 라면 먹고 갈래. <laughs>
<laughs> 아니, 안 갈래. <laughs> 야! 감독님과 라면 먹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요. 싫으신 분들은 싫어요 눌러주세요.
<laughs> 진짜 궁금하긴 하다. <laughs> 예?
<laughs> 아니, 전에 한번 김유리 선수와 대결에서 졌잖아요.
뭐요?
차상현 감독님의 커피, 김유리 선수의 붕어빵.
아, 그거?
예, 거의 완패하셨잖아요.
예. 근데 그것도 3명 한 게 스태프들이더라고.
다음에 그러면은 내가 이 선수는 좀 이런 걸로 이겨볼 것 같다. 한번.
못 이길 것 같아요. 선수들끼리 짜면 저 못 이겨요.
아, 짜면 못 이길.
아니, 진짜 음식 해놓고 뭐가 맛있냐, 그건 자신 있는 거예요.
아, 감독님이랑
예를 들면 유리가 요리하고 제가 요리하고 그래서 딱 먹어보고, 예.
아, 똑같은 메뉴를 해가지고.
그거 진짜 자신 있는 거예요.
약간 뿌른 라면 좋아하세요? 아니면은 아, 저도 꼬드립니다.
아, 저는 꼬들. 예.
오, 근데 물 양을 4개 끓이는 거 사실 한 번에 맞추기 어려우시거든요. 근데 차상현 레시피 1600g의 물에 신라면 스프 3개입니다. 그리고 라면 4개가 지금 면은 4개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계란을 넣은 타이밍이 이제 언제냐 또 이제.
예, 이제 지금 딱 넣고 한 1분 정도만 더 가면 딱 좋아요.
네. 근데 신라면은 또 계란 좀 많이 안 넣지 않나요?
아, 저는 계란 넣어야 돼요.
아, 신라면은 계란 넣어야 됩니다.
저는 계란 맛으로 라면 먹어요.
네. 이게 바로 감독님 레시피입니다.
예.
네. 자노스.
차노스 계란.
자노스 계란. 네. 아.
막 퍼뜨리진 않아요, 저는.
네.
요 정도.
요 정도.
예, 요 정도.
젓가락으로 한 두세 번 정도, 네, 살짝 합니다.
예.
감독님이 끓여준 라면 여러분 누가 먹어보겠습니까?
자, 잠깐 준비하시고.
아유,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준비하겠습니다.
예. 지금 딱 하면, 딱 드시면 아마 저 휘님이 딱 좋아하는 딱 꼬들입니다.
네. 아우, 지금입니까?
자, 이제 불 끄고 더 퍼지면 안 되니까.
아우. 이거는 감독님의 레시피로 만든, 맛에는 제가 굉장히 냉정한 편입니다.
이건 맛평가 <laughs> 받아보긴 처음인데?
네.
김치.
제가 진짜 맛있는 거 먹을 때 말이 없거든요.
아,
맛있습니다. 류현진 라면 이겁니다.
농심 차노스 그러지 왜?
아, 너무 진짜 <laughs>
<laughs> 자. 그만 찍고. 자, 진짜 더 퍼지면 맛없어.
빨리 먹어.
진짜 이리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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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잘 먹었습니다. 아우, 배불러 진짜. 아, 감독님 언제까지 낚시해요?
네. 저는 뭐 이제 그냥 시작했으니까 그래도 좀 어둑어둑해지고 할 때까지 해봐야죠.
지금 한 4시간 한 것 같은데.
뭐 그 정도 4시간이 뭐 하루 한 뭐 장박하는 사람들은 뭐 일주일이고 하는데.
아, 그래요? 저 이제 가도 돼요, 근데?
어딜 가요?
집에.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어딜 가. <laughs>
아니, 저 그래도 또 <clears throat> 오늘 이렇게까지 늦게 하는 줄 모르고 다른 거 좀 잡아가지고 감독님 저 죄송한데 저 먼저 좀 가볼게요, 진짜로.
안 돼. 가. 에?
예, 예.
진짜 가려고요? 아.
감독님 저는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그럼 멀리 멀리 안 나갑니다.
네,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멀리 안 나갑니다.
네.
예. 진짜 가요?
네, 갑니다.
진짜로?
네.
예, 가요. 고기도 못 잡고 라면만 먹고 가네.
본인이 잘생겼다는 걸 언제 깨달았나요?
<laughs> 아, <laughs> 패스.
아니, 그리고 감독님 별명 얘기 많아요. 일단 감독님 알고 계신 것만 한번 얘기해 보세요.
공차, 차노스, 차리스타, 그 다음에 요번에 저기 차영우.
공차, 차노스, 차리스타, 차영웅, 네. 치킨 or 피자.
전.